츠키시로 렌은 자신의 방에 짐을 가져다 놓은 후 VIP 라운지로 우물쭈물 들어갑니다.
아, 저기 저분이 도와주러 오신 분인가?
응. 아사히나 시즈마는 츠키시로 렌을 보고 친근하게 다가가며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사히나 시즈마입니다. 츠키시로 씨 되시나요?
아, 네. 츠키시로 렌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야나리 회장의 임무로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남은 한 분은 좀 늦으시네요.
그러네요. 오신다고 하셨는데 무슨 일이 생겼으려나요? 오, 온다, 온다, 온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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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손 되게 흔들면서 올 것 같아. 에메트셀크처럼 흔들면서 올 것 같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시라노이 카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츠키시로 렌이라고 합니다. 대박. <laughs> 아사히나 시즈마는 더 의도적으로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사히나 시즈마입니다. 저희도 방금 왔습니다.
눈치 주는 거 아니야? 늦었다고?
아사히나 씨는 예상대로 어른이 맞았고 츠키시로 씨는 남자셨네. 생각보다 더 어린 것 같잖아. 혹시 안내해 주시는 분이 어디 계시는지 아시나요?
안내해 주시는 분은 따로 있나요? 없지 않나? 이제 저희가 자력으로 야나리 그 친구 회장 아들 찾아야 되는 거죠? 야나리 회장은 평소 츠키시로 렌의 일하는 모습을 보고 일을 맡겼다고 합니다. 또 비서실로부터 류세이의 은퇴 영상 이전 방송을 보면 세간에 알리기 어려운 일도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도 넌지시 전달했습니다.
일단 그가 살고 있던 맨션을 조사하러 가는 게 빠르려나요? 아무래도 그것부터 확인하는 게 좋을 듯 하네요.
<laughs> 시즈마, 간단한 일이라며 이 친구야. <laughs>
네, 저도 괜찮습니다. 그럼 일단 출발하도록 할까요?
네, 좋아요.
맨션이...
츠키시로 렌은 태블릿으로 지도를 펼쳐봅니다. 걸어서 이동이 가능하려나?
차량을 타면은 한 30분 정도 걸릴 수 있는 거리입니다.
면허 있는 사람.
차를 타면 30분 정도겠네요.
운전 75이긴 한데 자동차를 <laughs> 가져왔을까요? <laughs> 그거
운전을 70 찍으신 분들은 예, 자동차를 가지고 왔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치, 가지고 오지 않았을까?
그럼 제 차를 타고 가면 되겠네요.
안 그래도 렌 약한데. <gasps> 75! 와! 75에서 성공했어! 대박! 운전을 잘하잖아. 하긴 렌이 자동차 운전을 못하는 이유가 나이가 딸려서지. <laughs> 아, 맞다.
경비원이 그 열쇠를 차로 한쪽으로 가면은
응.
탐사자들은 순간적으로 이상한 낌새를 느끼고요.
오.
탐사자 전원은 관찰력으로 판정을 부탁.
오. 가자. 오! 완전 짱인데?
예, 다른 플레이어 캐릭터 분들도 이제 관찰력 판정해 주시면 되시고요. 전원 판정할 때는 모두 다 판정해 주시면 되세요.
오. 시즈마도 성공했다. 오! 다들 성공했네? 오, <laughs> 이게 웬일이야?
그러면은 이제 제 탐사자들은 누가 얘기도 안 했는데 동시에 위화감을 느끼면서 한쪽을 바라보고요.
<gasps>
그쪽에는 한 남성이 여러분들을 한번 쓱 보더니 여러분들의 시선이 느껴지자 그대로 몸을 돌려서 시야에서 사라집니다.
이거 못 달려가나? 이거 달려가야 될 것 같은데? 나 너무 너무 약해.
<laughs>
<laughs> 너무 약해. 어떡하지? 이거 빨리 달려가가지고 얘기 못 나누나?
만약에 뭐 추적하고 싶으시다면은 우선 그 민첩으로 한번 판정을 해보고요.
추적. 응. 응. 아, 민첩이요.
예. 다른 플레이어분들도 따라갈 의향이 있으시면 민첩을 판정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은 츠키시로 렌은 의문의 남자를 보고 자리를 박차고 달려가 봅니다. 민첩. 안 돼! 아, 가다가 넘어졌나 봐. 어? 응. 시즈마. 오! 오! 시즈마는 츠키시로 렌의 갑작스런 행동에 놀라 같이 따라갑니다.
음,
갑자기? 그러고 보니 저 사람 뭔가 수상했어. 나도 서둘러 따라가 봐야겠어.
카이도 가다가 넘어졌나 보다.
그렇게 뭐 이번에도 서로 그 말을 따로 나누지 않았지만 약속한 듯이 몸이 먼저 움직였고요.
응. 응. 응.
단 아마 의사소통이 좀 부족했는지 츠키시로 렌과 시나유카이가 서로 몸을 부딪히면서 그 자리에 이제 털썩 주저앉고요.
응. 음. <laughs> 형.
아사히나 시즈마만이 이제 달려가면서 남성을 이제 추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음.
아, 형, 미안해요. 아, 나도 갑자기 미안해.
시즈마는 따라잡을 수 있을까?
예, 시즈마는 이제 무사히 남자애가 모습이 사라지죠.
음.
거의 직전까지 이제 따라가는데 성공하고요.
탐사자들과 눈이 마주친 남성이 골목 사이로 모습을 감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사히나 시즈마는 수상한 남성을 큰 소리로 불러세웁니다. <gasps> 헉, 대박!
이봐요! 잠시만요! 물어볼 것이 있습니다!
너무 무서워.
남성은 쓱 뒤를 돌아보며 아사히나 시즈마 쪽을 바라봅니다. 음, 그게 뭡니까?
저희가 도착했을 때 계속 쳐다보시던데 저희나 야나리 류세이 씨에 대해 뭔가 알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야나리 유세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모르겠군요. 전 그냥 지나간 길에 못 보던 사람들 있어 봤을 뿐입니다.
진짠가? 뭐 심리학 없나 심리학. 저거 봐야 되는데.
이 남자 말이 이제 진실이 알고 싶으시면은 심리학 판정을 통해서 의도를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 실패했어. <laughs> 아니, 너무 바로 꼬리를 내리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좀 예민했습니다.
남자는 덩치에 오는 자신감인지 모르겠지만 좀 설명하기 어려운 좀 자신감이 있어 보였고요. 그래서 시지마의 위협을 했음에도 그렇게 많이 이제 겁먹은 듯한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시지마가 사과하니까 뭐 특별히 뭐 더 얘기를 하진 않고 그대로 이제 골목 사이로 모습을 감춥니다. 남자가 사라질 때쯤 뒤따라왔던 츠키시로 렌과 시라노이 카이도 도착해서 히즈마와 얘기를 할 수 있었을 것 같네요.
그냥 외지인이 와서 좀 경계하신 것 같았습니다. 별일 아니었습니다.
방 안은 부엌이 달린 원룸 형태로 되어 있고 실내에는 가구와 물건들이 부서져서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 부서졌다고? 왜지? 바닥 일부에는 검은 자국이 남아있어 그곳에서는 심한 악취가 풍겨옵니다. 그 외에 책상, 보관함, 옷장 같은 것들이 눈에 띕니다. 바닥에 검은 자국이 남아있대.
잠시만 들어가지 마세요. 수상한 게 한두 개는 아니네요.
츠키시로렌은 놀랐는지 눈을 깜빡거립니다. 네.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코아코아에서 찍었던 그 친구의 졸업방송에서 나왔던 소파가 여기랑 동일한가요?
아이디어 판정, 그러니까 지능 판정 한번 해보실 수 있을까요?
좋아요. 지능. 오!
그러면은 이제 렌이 봤을 때 바로 그 여기서 은퇴 영상을 찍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옷장을 살펴보면 얌전하지만 고급 브랜드의 옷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복 사이에 여성용 파자마가 하나 걸려있는 것도 눈에 보입니다. 오? 도련님 이거 자취방에 여자친구 데려온 거야? 마지막으로 옷들을 살피다 옷장 내부를 살펴보면 손톱 등으로 마구 긁은 흔적이 여기저기 남아있습니다. 츠키시로렌은 모두에게 들리게 말합니다.
여기 여성용 파자마랑 옷장 내부에 뭔가가 마구 긁은 흔적이 있네요.
<laughs> 헐, 멋있다.
잠시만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 되게 든든한 국밥 같은 친구야. 시즈마는 손톱으로 긁은 흔적을 조사합니다. 그러게 이게 금방 있던 건지 또 모르니까. 오, 딱 70으로 성공했다.
이건 자국의 시계가 제각각이네요. 각도도 여러 방향이고요. 그리고 글씨를 남긴 듯한 흔적도 있는데 읽을 수 있는 건 집에 하다 이렇게인 것 같습니다. 설마 심령 스팟을 너무 많이 가본 탓에 무언가에게 지배당한 건 아닐까요? 그래서 돌연 은퇴 방송도 하고 무언가에게 지배당해서 다시 그곳으로 갔거나. 카이씨, 혹시 류세이가 정신병력이 있었나요?
카이 주사위 가나? <laughs> 카이 아는 게 없는데? <laughs> 아니 그냥 팬이잖아. 이 정도면 그냥 아는 사이가 아니라 그냥 팬 아니야? <laughs> 지능 90이어도 실패할 주사위가 자꾸. 그러니까. <laughs>
모르겠네요. 그냥 밝은 친구였던 것 같아요.
카이가 기억하기에 류세이는 성격이 꽤 밝은 친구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탐사자들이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초인종을 누릅니다. 어라?
누구지?
아사히나 시즈마가 먼저 나가 문을 열어봅니다. 어? 시즈마가 문을 열면 현관문 앞에는 머리에 붕대를 감고 있는 여성이 서 있습니다. 파자마의 주인인가? 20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성은 시즈마가 류세이 방에서 나오자 매우 당황한 것 같습니다. 아, 누구시죠?